약초 부부입니다. 오늘은 단양에 좀 산행을 하고 우리 집사람이 행글라이더, 아, 이걸 좀 한번 타고 싶다고 해서 지금 여기 올라왔거든요. 네, 여러분들도 좀 이렇게 좀 시간 나시면 한번 이렇게 스트레스 해소하기는 참 좋네. 우리 집사람은 좀 별나요. 이런 거를 참 좋아합니다. 자, 뜨네요. 자, 아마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. 아, 이제 올라갔습니다. 아, 우리 집사람은 이렇게 이런 걸 참 좋아합니다. 이런 취미가 참 대단합니다. 그래서 참 모르겠어요. 제가 이거 뭐, 어? 어, 참 좋네요. 어우, 좀 잘 뜨고 있네. 앞에 겁니까? 뒤에 겁니까? 어우, 참 멋있네. 아, 우리 집 사람은 이게 참 좀 특이한 성격을 가졌거든요. 좀 톡톡하다고 할까요? 좀 여러분들도 좀 한번 시간 나시면 아우, 이런 것도 한번 즐기시고 인생사 참 멋있게 이렇게 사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아, 참 머네요. 아, 참 멋있게 날아가고 있습니다. 아, 뭐 여기가 뭐 지금 바람은 좀 조금 부네요. 굉장히 상쾌하고 좋으네요. 아, 오늘은 좀 산행하면서 좀 산 잔대하고 좀 이렇게 환기 조금 제가 취득을 하고 또 이렇게 여기를 집사람이 이렇게 그런 걸 좋아합니다. 스트레스 해소한다고 이렇게 와서 하는데, 아, 여러분들 하여튼 시간 나면은 제가 한번 또 모시겠습니다. 아, 우리 집사람은 또 이런 걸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굉장히 좋아해요, 이런 걸. 아, 어우, 멀리 날아가네요. 이거 뭐 저 안 오는지 모르겠네. 이제 영원히 좀 돌아와야 할 텐데 또. <laughs> 예? 그래야 같이 약초를 캐러 갈 텐데. 아, 멋있습니다. 하늘도 멋있고 참 경치가 굉장히 아름답네요. 아, 참 여기는 굉장히 어우, 참 아름다워요. 아, 이제 좀 돌아올 때 제가 좀 시간이 걸리니까 다시 또 촬영을 해서 묶어 가지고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약초 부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